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 오전 세 시 사십구 분. 어, 이건 칠월 이십팔일 일기 영상이고, 오늘도 뭐 바빴으면 바빴다. 어, 어. 근데 어제 얘기했듯이 이제 어제 여섯 시 반, 아침 여섯 시 반 정도 잠을 자서 아, 여덟 시 반쯤에 일어났었는데 그놈의 아, 이십 분만 더 자자 이래놓고 알람을 다시 조절하고 누, 이제 잠을 잤는데 눈을 뜨니까 한 열 시 반 정도 된 거야. 늦은 거지. 그래가지고 또 열한 시에 이제 어떤 박사님이랑 미팅이 있었거든. 오늘 또 부랴부랴 또 씻고 준비해서 가서 또 미팅으로 바로 참석을 했고, 그 미팅에서는 이제 뭐 이제 어떤 실험을 시작을 하기 전에 이제 처음 해보는 어, 그런 작업에 대해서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어, 어, 뭐라고 해야 될까? 뭐라고 해야 될까? 이제 실험을 세팅하기 전에 이제 어떤 세포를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미팅을 뭐 자세하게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고, 어, 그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처음 초기 실험 세팅을 하는 그런 초기 단계에 대해서 시- 이제 미팅 이제 논의라기보다는 이제 그 선생님께서 박사님께서 나한테 설명을 해주시기 위해 이제 만났는데, 처음에는 나 혼자 그냥 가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옆에 이제 자리하시는 박 대학원생 분께서 혼자 가도 괜찮겠냐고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어, 그 이제 생각해 보니까 박사님이랑 나랑 미팅을 하는데 내가 알고 있는 게 많지가 않으니까 내가 못 알아들을 수도 있겠다. 물론 나는 무조건 뭐 쓰는 것도 쓰는 거지만 그 뭐냐 녹음도 같이 진행을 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이제 물론 그 이제 예- 옆에 계신 대학원생 분께서 같이 가주시면 내 내가 이제 박사님한테서 듣는 어떤 설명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보다 이제 양보다 이제 훨씬 많을 거기 때문에 어 시간 되시면 같이 가주시면 좋겠다고 하니까 같이 가주셨다. 그리고 그 선택이 옳았다. 이제 초반에는 설명을 하다가 어, 설명 처음에는 초반에 이제 그 박사님께서 설명을 해주시다가 처음에는 조금 알아들었는데 이제 후반으로 <laughs> 가면 갈수록 이제 내가 이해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가 그런데 이제 이제 옆에 계시는 대학원생 같이 가주시는 분이 이해를 다 하시니까 이제 또 대화는 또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가 나랑 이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박사님이랑 대학원생 분이랑 이렇게 대화가 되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 진짜 다행이다 이러고 이제 미팅이 끝나고 나서 뭐 이제 내용에 대해서 내가 전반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게 맞는지도 한번 확인을 받았고 이제 어 그런 걸 확인을 하면서 이제 설명도 더 자세히 해주셨고 어 이런 이런 이야기였다, 어 이런 이런 내용인 것 같다, 어 그런 식으로 <laughs> 설명을 해주셨고 그렇게 미팅을 끝나고 오전 일과는 끝이 났고 그 밥을 먹으러 와서도 일단 잠을 그 뭐 네 시간 정도 잔 거지. 어, 네 시간 정도 잔 건데, 그래도 약간 바이로, 바이오리듬이 깨진 거니까 약간 나도 정신이 없다. 그래서 점심 먹으러 와서는 영어 말하기 연습을 진행을 했었고, 이제 뭐 미국이랑 중국이랑 고위급 회담을 가졌는데, 이제 중국이든 미국이든 대외적으로는 이제 서로에 대해서 비난을 하고 어떤 잘못, 이제 어떤 사이버 시큐리티 이슈에 대해서, 사이버 보안에 대한 이슈에 대해서는 서로 굉장히 날카로운 어, 비난, 비판을 하면서 있지만 이런 고위급 미팅에서는 본인들도 상대국들이 가장 경쟁적인 국가란 거는 인정을 하면서도 굉장히 다르다는 어떤 이념에 대해서도 다 외교적인 어떤 방법, 방식이나 뭐 이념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 서로에 대한 방식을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지금 이 미팅은 국제사회의 안, 이제 안정을 위해서는 굉장히 필요한 것은 서로 상당히 공감을 하고 있다. 라는 내용의 뭐 이제 기사로 영어 말하기 연습을 진행을 했었고 밥도 간단하게 먹었었고 또 이제 돌아와서는 이제 뭐 내가 딱히 실험을 오늘은 진행은 하지 않았다. 어, 워낙 오늘 또 처리할 시, 이제 것들이 제법 있었어서 서류 처리 같은 게 제법 있었어서 어, 어, 있어서 뭐 진짜 여러 가지 막 처리도 해야 했었고, 뭐 보험료 납부도 해야 했었고, 또 어떤 서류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저기 물어보면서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저거는 알고 알 수 있냐, 뭐 이런 서류는 받을 수 있냐, 뭐 이렇게, 혹은 내 이런 걸 처리해 드렸다라고 전화도 직접 하기도 했고, 뭐, 어, 그렇게 보내고 이제 어제 새벽까지 그렇게 Western blot band 이제 Western blot 데이터를 정리를 했었잖아, 내 나름대로. 이제 오전에 뭐 잠깐씩만 그 데이터 정리한 걸 보시더니 아, 이런 이런 게 보완 보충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몇 가지를 말씀을 해주셔서 이제 남은 이제 오늘 할 수 있는 서류 처리 같은 것들은 일단 해놓고, 어차피 뭐 음, 이제 뭐 오늘 이거 끝내야 돼 뭐 이런 것들은 아니었어서 처리하고, 남는 시간에는 나는 이제 그 부족했던 이제 보충 보완을 해야 했던 그 작업들을 나, 마저 했었지. 그러니까 대충 뭐 일곱 시, 일곱 시 반 정도? 어, 돼서 끝나서 이제 방에 돌아왔지. 어, 돌아와서는 이제 그때는 좀 잠이 오더라. 어. 일단 밥을 먹었고, 그리고 고양이들에게는 오늘은 딱히 밥을 안 이제 챙겨 가지도 않았던 게 어제 워낙 많이 줬기 때문에 이제 매번 확인을 했지. 아침 이제 점심 먹으러 왔을 때 저녁에. 니까 아직도 그- 이제 많이 남아 있더라. 그래서 오늘은 딱히 안 줘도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딱히 주지는 않았다. 음. 부족하진 않았거든. 어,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처리를 했, 이제 고양이들도 많이 만나기도 했고, 그렇게 방에 돌아와서는 밥을 먹고, 밥을 먹고 나서 여기 앉아 있으면서 하, 그래 저번 어, 저번처럼 바로 이렇게 자가지고 또 바이오리듬 깨지지 말고 빨리 샤워를 해서 일단은 저녁까지는 버티다가 이제 열두 시나 그렇게 해서 일찍 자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laughs> 또 여기 있다가 이제 나도 기억이 안 나는데 눈을 뜨니까 내가 저기 누워있더라, 침대에. <laughs> 눈을 탁 뜨니까 한시인 거야. 언제 자는지도 모르겠다. 어, 한시인 거야. 그래가지고 이러고 한 또 이렇게 이런저런 또 뭐, 또 멍하게 있다가 막 하다가 지금 이 시간에 이게 영상을 남기는 거다. 아, 그래서 빨리 잡시다. 어, 또 잡시다. 어. 어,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하루 실험실에서도 그렇고 뭐 방에서도 그렇고 보냈고, 영어 말하기 연습은 다행히 했었고, 하지만 오늘도 뭐 뇌새김이나 서, 사자성어를 쓰거나 그러지 못했고, 내일도 어 그러니까 오늘 내일도 이제 서류 처리할 것들, 할 수 있는 것들은 처리를 하고, 뭐 오늘 이제 그 보충 보완이 필요하다는 그 작업들도 내 나름대로 오늘 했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또 뭐 보충 보완할 게 추가적으로 생긴다면 그것도 작업을 할 거고, 남는 시간에는 나는 signaling pathway를 계속해서 외우고 보고 할 것이다. 어. 그렇게 내일은 그렇게 지내면 될 것 같고, 이제 오늘 미팅을 했던 그 주제에 대해서도 내가 어느 정도 어 뭐라고 해야 되지? 필요한 이제 미리 공부를 해 놓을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는 걸로 합시다. 음, 오늘은 여기서 끝나고 내일은 또 이제 저녁 기차로 아홉 시 십사 분에 출발하는 저녁 기차로 부산에 내려갈 거기 때문에 어 뭐 미리 밥을 너무 많이 만들어 놓는다거나 뭐 어 그렇게는 해놓지 말고 어 그렇게 지내도록 합시다. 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다. 어, 오늘은 이렇게 보내고 빨리 잡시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 오전 세 시 오십구 분. 어, 오늘은 여기서 끝. 이거는 이십팔 일 일기 영상. 어.